안녕하세요. 요피 쏭쏭이에요. 피아노 건반이 몇 개인 줄 아십니까? 흰 건반, 검은 건반 다 합쳐서 외우기 진짜 쉬워요. 88 건반입니다. 88개. 네, 88 건반이에요. 하얀 건반이 52개. 그러면은 검은 건반은 88에서 52를 빼면 36개입니다. 검은 건반은 36개, 흰 건반은 52개, 총 88 건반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거는요, 88 건반 중에, 검은 거 뺄게요. 흰 건반 52 건반 중에 도대체 도 자리가 어딘가? 도레미파솔라시도에서 도 자리. 도 자리 찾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건반 보이시죠? 건반 보시면 검은 거가 2개, 3개, 2개, 3개 이렇게 배열되어 있어요. 2개, 3개, 2개, 3개. 3개부터 3개 되면 3개, 2개, 3개, 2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우선 검은 건반 3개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검은 거 건반 2개짜리에서만 생각하실게요. 검은 건반 중에 2개 중에 왼쪽에 있는 건반이요. 이거. 이 건반에 다시 왼쪽 편에 있는 거. 이 두 사이를 반음이라고 합니다. 음과 음 사이에, 건반과 건반 사이에 다른 건반이 없을 경우 반음. 이거는 그냥 흘려 들으세요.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요. 자, <clears throat> 검은 건반 첫 번째에서 다시 왼쪽으로 가면 이 건반이 도예요. 다르게 설명을 하면 피아노 열쇠 구멍 있어요. 그랜드 피아노에도 있고 업라이트 피아노에도 있어요. 열쇠 구멍은. 그 열쇠 구멍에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는 도가 배꼽도라고 하죠. 저희들 조금 유식한 말로 가온도, 중간에 있는 도라는 얘기예요. 모든 건반 88 건반 중에 중간에 있는 도, 가온도. 배꼽도라는 명칭이 생긴 건 우리가 앉았을 때 몸의 정중앙에 있는 우리의 배꼽이 이 도와 거의 비슷하게 일직선상에 있어야 돼서 배꼽도라는 별명도 생겼어요. 자, 도자리 아시겠죠? 검은 건반 두 개 중에 왼쪽 거. 이 왼쪽 거에서 다시 왼쪽으로 내려오시면, 흰 건반 쪽으로 내려오시면 도예요.
도부터 시작하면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쉽죠? 어려우실 거 없으세요. 검은 거 두 개 생각하시고 그 검은 거에서 제일 처음 검은 거 바로 옆에 있는 거 도. 오늘은 도. 도만 알면 끝이잖아요. 그 다음 레, 미, 파, 솔, 라, 시, 그리고 다시 도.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음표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